안녕하세요. 배당보는 자영업자입니다. 첫 영상이에요. 많이 떨립니다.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빨리 한번 해볼 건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한 주간 베팅을 다들 못 하셔서 손이 막 근질근질 하실 것 같아요. 저도 금단 증상이 와서 농구하고 배구 막 보는데 재미도 없고 환장하겠더라고요. 오늘은 며칠이죠? 1월 24일이네요. 자, 1월 24일입니다. 시작할게요. 1월 24일. 오늘은 NBA를 해봐야겠죠? NBA 뭐가 있을까요? 보자. 클릭을 해보자. 뭐가 좋아 보이냐? 자, 디트 플러스 8.5 좋네요. 그리고 뭐 브루클린이 치겠어요? 브루승. 그리고 뉴욕 고민되네요. 자, 뉴욕 패스. 그리고 LA가 원정인데 LA 시카고 불스 마이너스 9.5 패. 좋다. 아니야, 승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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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이야. 자, 그리고 델러 이기겠죠? 승. 자, 또 있나요, 경기? 피닉스 이거는 덴버가 이길 것 같은데. 자, 제 영상 처음 보시죠? 저도 처음 찍는데 다들 처음이겠죠? 이렇게 해놓고 저는 고민 안 합니다. 주사위를 굴리죠. 주사위를 굴려요. 굴려서 뭐를 뽑을 건지. 원래는 무조건 두 픽을 가는데 오늘 첫 영상이어서 뭐 틀려도 되니까 세 경기를 갈 생각입니다. 해서 주사위를 한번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굴릴 거예요. 진짜로 굴릴 겁니다. 자, 갔어요. 4번이죠. 자, LA. 자, 요렇게 잡아낼 거고요. 자, 하나 더. 슉. 주사위가 사라져서 잘 안 보였죠? 이거 거짓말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여기 그대로 나온 대로 가는 겁니다. 나온 대로 이렇게. 자, 아씨, 이것도 안 보였다고 또 뭐라고 할까봐 다시 굴릴게요. 여기 보이는데 이렇게 1번, 자, 디트. 자, 이렇게 또 안 보이, 아씨, 카메라 안 보이네요. 자, 여기 보이나요? 이렇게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자, 5번. 여기가 5번이 아니죠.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이니까. 자, 이렇게 5번 해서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자, 정리해 볼게요. 아, 오늘의 최종 픽. 자, 주사위 굴렸고요. 제가 픽한 건 5번 디트, 플러스 6.5승, 그리고 14번 시카고. 아씨, LA가 너무 잘하면 안 되는데 오늘 플러스 9.5 승이죠. 이거 LA 경기고요. 그리고 16번 댈러스 승. 저 이렇게 안 가요. 저 무조건 두 픽입니다. 근데 오늘 첫 방송이고 하니까 그냥 세 픽 한번 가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오랜만에 왔고 금단 증상을 겪었고 그래서 세 포를 가는 겁니다. 원래는 두 포를 가요. 자, 배당은 3.8배가 나오고요. 저는 돈이 없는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그냥 딱 이거를 돈 단위로 얘기해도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 돈 단위 없이 그냥 1 이렇게 쓰면 알지 않을까요? 그래서 어디 방송 보니까 1콩 막 이렇게 얘기하던데, 저도 콩이라고 할까요? 저 1콩이에요. 저 배트맨 사이트에서는 이렇게만 놉니다. 그리고 보통 저기 뭐라고 하지? 그 파는 곳? 그 파는 곳 가서만 베팅을, 축구 이런 거 할 때만 베팅을 좀 크게 가요. 보통은 배트맨 사이트는 일주일 동안 이걸 가지고 놀아야 되기 때문에 좀 나눠서 적당히 적게 여러 번 가는 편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갈 겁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자영업자 화이팅!